오늘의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는 주요 내용입니다. 2. 한국의 발표는 세계를 놀라게 했다. 1. 새로운 에너지 시대가 도래합니다. 안녕하세요. 산유국이란 국가의 자원 중에서 직접 원유를 채굴하는 나라를 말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분명한 산유국입니다. 한국은 기름이 나지 않는 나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식돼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공식적으로 95번째 석유 생산국으로 등록돼 있습니다. 1998년 울산 남동쪽 58km 해상에서 동해 가스전이 발견된 이후 2004년 7월부터 천연가스와 초경질 원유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생산 초기 동해 가스전에서는 하루 천연가스 1000티와 초경질 원유 12,006이 생산됐습니다. 이는 하루 34만 가구에 천연가스를 공급하고 하루 2만여 대의 자동차에 원유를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렇듯 한국은 16년 전부터 산유국이었습니다. 동해 가스전이 의미 있는 이유는 한국 자원개발의 역사의 산실이기 때문입니다. 1970년대부터 미국과 일본, 프랑스의 석유 메이저 기업들이 수차례 동해 가스전 시추 작업을 진행했지만 석유, 가스전 발견에 실패하고 한국석유공사가 독자적으로 탐사부터 시추 및 개발까지 성공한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자원에 대한 갈망이 대한민국을 자원개발 기술 강국으로 성장시킨 것이죠. 하지만 가만히 손을 놓고 있을 리 없겠죠. 한국 기업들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자원개발 사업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019년엔 석유공사와 GS에너지가 아부다비 국영석유사와 국내 최초로 UAE에서 원유를 생산하기도 했습니다. 탐사, 개발, 생산에 이르는 전 과정을 함께한 것인데요. UAE 할리바 유전 지분 40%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연간 584만 배럴 규모의 원유도 확보했습니다. 이는 원유의 국내 도입 등 자유롭게 물량 처분이 가능합니다. 그동안 UAE는 메이저 석유사와 소수국가에만 자국 내 광구 참여를 허가해왔었는데요. 할리바 유전 생산으로 한국과 UAE 간 에너지 분야 협력 중요성을 확인한 계기가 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의 유전 개발 생산 지역은 영국, 네덜란드, 노르웨이, 이집트 등 다양한 국가로 뻗어 있습니다. 유전 탐사가 이뤄진 곳도 영국, 네덜란드, 노르웨이, 세네갈, 모로코 등 6대륙 국가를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도네시아의 손을 뻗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인도네시아 자바 소재 국영기업 바라타와 이동형 LNG 플랜트 제작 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방치된 가스전에 투입할 이동형 플랜트를 한국 기술로 만들어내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인도네시아는 석유가스 생산국이지만 매장량이 많지 않아 방치된 가스전이 곳곳에 있습니다.
하지만 생산기술연구원이 개발한 이동형 플랜트는 컨테이너처럼 생겼고 대형 화물차에 실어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소형 가스전에 이동형 플랜트만 연결하면 하루 15톤 규모의 LNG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LNG 15톤이면 한국 가정의 평균 가스 사용량으로 계산했을 때 하루 약 1만 3천 가정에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버려지는 에너지 자원을 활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에서 폐비닐을 통해 고품질 기름을 경제적으로 뽑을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쓰고 버린 비닐은 분해되는데 오랜 기간이 걸리는 환경오염 물질로 토양에서 썩지 않고 수백 년을 갑니다. 편리한 도구가 심각한 환경 오염원이 되는 셈인데요. 이 비닐 쓰레기는 우리나라에서 해마다 200만 톤 가량 배출됩니다. 감염병 사태가 확산한 지난해 상반기에는 택배, 배달의 증가로 발생량이 15% 늘었습니다. 쓰고 버린 비닐은 환경 문제를 악화시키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처럼 골칫거리인 폐비닐 신세가 앞으로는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연구진의 높은 기술력 덕분인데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은 폐비닐에서 고급 기름을 뽑아내는 공정을 개발했습니다. 폐비닐을 400도 이상의 열로 가열하면 분자 구조가 깨지면서 다시 기름이 되는데 이를 정제하면 휘발유와 경유, 등유로 추출할 수 있습니다. 폐비닐을 에너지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석유에서 원료를 추출해 비닐을 만드는 원리를 역으로 이용한 것입니다. 오염된 폐비닐이라도 분쇄하기만 하면 바로 원료로 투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공정의 효율은 무려 62%에 달합니다. 1톤의 폐비닐을 넣으면 620리터에 바로 판매할 수 있는 기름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어도 결국 돈이 안 된다면 실제 적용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 폐비닐을 연속 투입해서 기름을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연속 공정이다 보니 규모를 키위 경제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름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가스와 찌꺼기도 다른 시설이나 설비에 열에너지 원료로 쓰일 수 있어 경제성이 뛰어납니다. 이렇게 추출된 기름은 공장이나 농촌 지역의 각종 설비에 사용될 수 있고 깨끗한 원유와 혼합해 정제하면 차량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 연구진은 올해 하루에 폐비닐 2톤을 처리할 수 있도록 공정 규모를 키울 방침입니다. 내년부터는 사업화가 가능한 하루 10톤 처리 규모의 시스템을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드디어 연속식 열분해를 통한 폐비닐 처리 방식을 국정과제로 채택하고 열분해유를 신재생에너지로 인정했습니다. 이 기술이 제대로 적용되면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한 규모의 기름과 가스를 생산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말로만 전해 내려오는 도심 속 기름밭을 만들 수 있어 보이는데요. 이는 더 이상 불가능한 사업이 아닙니다.
폐비닐로부터 석유를 추출하는 열분해 시설은 정부가 나서서 2025년까지 전국 곳곳에 공공시설 10개를 확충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민간 열분해 시설은 11곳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들어 석유의 시대는 조금씩 저물기 시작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열풍으로 인해 이제는 산유국들도 수소에너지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UAE와 사우디는 차세대 수소 산유국 파트너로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사우디는 경제 체질을 바꾸기 위한 개혁 프로젝트인 비전 2030을 추진 중입니다. 비석유 부문 국가 수입을 2020년까지 3배로 늘린다는 계획이 담겼는데요. 이를 실천하기 위해 2019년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는 한국을 방문해 삼성 등 4대 그룹 회장들과 만나 수소, 5G, 미래 산업 분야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수소경제와 관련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수소 생산에 관한 기술 협력과 수차, 연료전지, 충전소 보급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산 수소 차량도 지난해 사우디 상륙에 성공했습니다. 현대차의 수소전기차 넥쏘와 수소전기버스 일렉시티 F7가 주인공입니다. 글로벌 종합에너지 화학기업인 사우디 아람코로 인도되어 한국의 차별화된 수소전기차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중동 지역의 석유가 아닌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한 차량이 진입한 첫 사례였습니다. 산유국인 사우디조차 지구온난화 문제를 피해갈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석유와 석탄으로 대표되는 화석연료가 종언을 고하고 재생에너지 시대로 세상이 바뀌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실제로 전례 없는 속도로 전 세계에서 수소경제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기술에서 앞서가고 있는 한국이 수소 관련 산업을 선점할 경우 20세기 산유국과 같은 지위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벌써부터 다양한 분야에서 수소경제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자동차그룹과 포스코그룹은 철강 생산 과정에서 석탄 대신 수소를 사용하는 공법인 수소환 원재철 기술 개발 협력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양그룹의 수소동맹은 수소경제 발전에 획기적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당 기술이 상용화되면 연 500만 톤의 수소 수요 발생이 기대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에게 석유는 애증의 자원이었습니다. 그 어떤 자원보다 갖고 싶었지만 국토 내에서는 많은 양을 얻을 수 없었고 이 때문에 관련 기술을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석유 산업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셰일 혁명 이전의 호황기로 돌아가기는 어려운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수소를 포함한 다양한 친환경 에너지 분야가 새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우디나 UAE 같은 국가들도 석유를 팔아서 얻은 오일 머니를 가지고 차세대 친환경 수소 산업에 많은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분야에서 한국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차세대 에너지 시대에는 대한민국이 과거 사우디, UAE만큼의 명성을 지닌 에너지 강국으로 거듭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 소식이 발표될 때 중국은 이 기술에 가장 굶주린 국가입니다. 중국은 미국 다음 가는 경제 대국이다. 이제는 미국 국가 GDP의 70% 정도 수준까지 따라잡았다. 중국 개인당 GDP는 19,000불인 상황이다. 이는 80년대 일본이 미국 GDP를 거의 따라잡았던 수준까지 오게 된 것이다. 이때 일본은 플라자 합의를 통해 엔화 절상을 하게 되고 높아진 엔화 가치에 일본 경제에는 터지기 좋은 거품이 끼게 되고 거품이 터진 뒤에는 잃어버린 20년을 경험하게 된다. 미국은 다른 나라의 추격을 그대로 두지 않고 견제를 계속하고 있는데 중국에 대해서도 꾸준히 그렇게 하고 있다. 중국은 실제로 미국을 따라잡고 추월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영역을 국제사회에서 계속해서 넓혀가고 있는데 이는 아프리카를 비롯한 아시아, 유럽에 뻗쳐있다. AIIL 1대1로 정책을 펴고 있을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중국의 경제성장은 급속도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데 이중 괄목할 만한 성공을 하는 부분은 컴퓨터 관련 산업이다. 특히 AI와 빅데이터 부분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정보 수집에 있다. 미국을 비롯한 민주주의 사회를 경험하고 있는 나라에서는 개인에 대한 정보 수집이 까다롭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를 수집 및 활용이 필수적인 빅데이터, 머신러닝, AI 분야에서는 미국이 중국에 뒤처져 있다는 인식이 퍼져 있다. 미국은 이 점을 잘 알고 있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중국을 견제하고 경계하려 노력하고 있다. 미국은 국제사회에서 자신들의 지위를 위태롭게 하는 중국을 그대로 방치해둘 수는 없다는 판단을 하고 있다. 실제로 중국을 전략적 파트너로서 생각했다가 오바마 정부 들어 미국을 위협하는 잠재적인 적으로 인식을 바꾸었다. 이에 시진핑은 자신들은 경쟁자나 적이 아닌 친구라고 언급을 하며 자신들을 향한 적개심을 낮추려고 노력하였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